fmtv 종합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년 들어 강수량이 예년 평균보다 적어 환경오염도 증가가 우려됨에 따라 불법 행위 예방을 위해 환경오염물질 배출시설에 대한 특별지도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부터 오는 구월 십구일까지 대구 동구청은 환경관리 담당회 육 명으로 지도 단속반을 편성, 관내, 푸드웰, 대구 탁주의 오십육 개소의 환경오염물질 배출시설에 대한 특별지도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추석 명절을 대비하여 관공서에서 다소 단속이 느슨해지지는 않을까 하는 이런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저희들이 입제 계획을 세워서 점검을 하여 사전에 예방을 하고자 지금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불법 배출을 한다든지 정상 작동을 가동을 하지 않은 업소에 대해서는 저희들 행정 처분을 최대한 강하게 해서 환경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는 계기로 삼을 작정입니다.
이에 따라 배출 및 방지시설 정상가동 여부와 오염물질 방지시설의 적정 유입 여부, 노후시설 방치 및 훼손 여부, 환경관리인 선임과 관련 법령 준수 여부 등을 중점 점검하고 적색 배출업소 및 민원 발생 특별관리 대상 업소에 대해 배출시설과 방지시설 적정 처리 여부를 지도 단속하고 있습니다.
일반 식품회사의 폐수다 보니까 그 뭐 중금속이나 이런 건 전혀 없는 입장인데, 단지 이제 저희들 나오는 폐수는 뭐 이 자체 용량에 거의 맞아 들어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특별히 뭐 신경을 많이 쓰는 거는 주로 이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이 환경에 신경이 같이 많이 신경을 쓰기 때문에 그 뭐 별로 뭐 그렇게 문제 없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수질 배출업소 백칠십팔 개소와 대기 배출업소 육십 개소, 가축 분뇨 배출시설 구십삼 개소, 비산먼지 사업장 팔십이 개소 등 사백십삼 개소의 환경오염물질 배출업소에 대해 자율점검토록 협조를 구하는 한편 주요 하천과 배출업소 주변에는 특별 순찰을 강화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구시 동구의회에서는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오 층 본회의장에서 의원 간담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개최된 의원 간담회는 매월 있는 행사 중의 하나로 구월 동구의회 일정 및 이에 따른 제반적인 문제를 논의하는 간담회였습니다. 동구 의회 사무국 관계자는 정식 임시회 개최도 아닌 의원 간담회란 이유로 취재를 막는 불상사로 취재진과 약간의 소란이 있기도 했습니다. 삼십사만 주민을 대의하는 기관으로서 국민들로부터 위임받은 의원 본연의 소임을 실천 여부에 따라 본 언론사 취재진은 감시와 비판 그리고 칭찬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언론 본연의 기능에 충실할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구시 동구 신천동 신천주공아파트 현장에서 이천팔 년 팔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에 걸쳐 인근 주민 삼십여 명이 몰려와 항의 농성을 벌여 여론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날 항의 농성은 비산 먼지를 비롯한 소음, 진동 등으로 주민 불편으로 이어져 인근 주민 삼십여 명이 피해 보상을 요구하며 항의 집회 농성을 벌였습니다.
진동 어, 진동 소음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딴 게 아니고 공사를 갖다 무리하지 말고 이제 저 우리가 피해도 피해도 어느 정도 공사를 하긴 해야 되죠. 우리 이제 여보 막 공사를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고 어느 정도 주민들 참을 수 있긴 하고 이때까지 모든 거 앞으로 피해 오는 거는 그거에 대한 철저한 보상을 해줘야 돼.
주민대표 최모 씨의 말에 의하면 그간 비산먼지로 건물 페인트 칠과 여름임에도 문을 닫고 생활해야 하는 불편과 아울러 소음, 분진, 매연 등으로 피해가 많다고 주장하며 이에 따른 피해 보상을 해달라고 시위 농성을 벌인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공사 측 서희건설 관계자는 중장비에 의해 품어져 나오는 매연은 민원 발생 당시 즉각 교체했으며 현재 소음은 법정 한도 내를 넘지 않고 있다고 해명했으며 최소한의 민원이 발생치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해명하는 한편 주민들의 주장에 난색을 표했습니다.
경기일이 하고 여 여 여 저 저 뭐고 여 여 뭐고 무슨 무슨 상수고 어, 장상수가 여 여 저 저 구의원 담당이래. 그래 저 다음은 주민들 절대 그거 찍어주면 안 돼요. 낙성도 시 가지고 떨잡아야 돼 그런 거는.
fmtv 종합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